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대한전선 방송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001440이 되겠습니다. 주말 다들 잘 보내셨나요? 일단 대한전선이 아직까지 큰 흐름은 없어요. 근데 우선은 이 1700원대, 아직 이 1700원대 살짝 벗어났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 완전히 이 지지선에서 벗어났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우선 여기 부분 터치, 만약에 이 1700원을 터치 안하고 이렇게 흘러내려갈 때는 이 우리가 추후 이 1700원을 터치한 부분 기준으로 한 3일에서 5일 정도 아래로 흘러내려서 이 지지선 이탈했다. 그때 이제 우리가 이탈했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 지금 상태는 이탈했다고 표현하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하죠. 그래서 우선은 1700원을 계속 터치해 주는지를 지켜봐야 돼요. 근데 제 바램은 요런 그림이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도 1700원 지지선을 터치하고 이 내려갔잖아요. 근데 이 3일에서 5일 지켜봐야 된다라고 했죠. 다시 터치해주고 요 정배열 형태로 흘러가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줬어요. 근데 여기 부분도 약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그닥 걱정하실 필요는 아직까지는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종목별 매매 동향 한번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계가 다시 매수세 전환했죠. 매수세 전환을 했고 오늘 개인 물량이 좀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전반적으로 연기금에서 조금 매도세가 강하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나머지 기관계에서는 좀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연기금만 지금 조금 많이 빠져나갔고, 그리고 12월 1일 날 이때 이제 45만 주로 좀 빠져나갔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요때에 비하면은 크게 나간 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그리고 대한전선이 지금 국제 국내 최초로 이 초고압 케이블 인증을 받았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큰 영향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 대한전선에 있어서 어떠한 큰 영향이 있는 부분은 아닌데, 그래도 요거를 어쨌든 간에 인증을 받았다라는 거에 있어서 어떠한 그거죠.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 자격증이 있으면은 그 일을 누군가가 우리한테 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거에 자격이 주어졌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떤 자격증이건 그 분야에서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직류 송전 케이블 국제 인증했던 이 500kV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 관련해서도 좀 많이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초고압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현재까지 개발된 전류형 케이블 시스템 중 가장 높은 전압이다라고 하죠. 그리고 전력 손실이 적고 송전거리에 제약이 없어 장거리 대규모 송전의 핵심 기술로 꼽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내용이 나와요. 거리 송전에 대한 세계적인 요구와 신재생 에너지원, 요게 이제 팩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대한전선은 이 신재생 에너지에 계속 집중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미 좀 중장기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고, 앞으로 요런 부분들 태양광이나 아니면은 풍력발전 이런데 해저 케이블 이런데 분명히 대한전선의 어떠한 수주가 발생을 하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확산이 활발해지는 현 시점 신재생 에너지원이 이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은 매우 고무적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우리가 이 기사를 보고 와 이거 굉장히 좋은 이슈다는 아니에요. 그냥 인증을 받은 거고 앞으로 뭘 할 때 예를 들어서 대한전선 큰 이슈가 나올 때 요게 영향을 많이 발휘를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것들이. 공매도는 항상 있는 거니까 전에 제가 대한전선 공매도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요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어떠한 이슈나 이런 건 없어요. 대한전선이 이슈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차트를 좀 보고 오늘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대한전선 차트를 한번 보게 될 경우에 지금 제가 차트를 볼 때 이 상한가 찍은 부분 이후부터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1700원대 아래는 이제 매물대가 크게 없다라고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거래량이 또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슈, 원전 이슈나 이런 게 나왔어서 그때 주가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이제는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상승 흐름으로 좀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차트를 우리가 과거 차트를 보는 이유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어떻게 움직이냐 그거를 우리가 미리 가늠할 수 있는데 대한전선도 결국에 예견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1700원 지지선을 좀 지지를 해줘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탈하면은 이제 여기보다 횡보가 더 길어질 수가 있을 거라고 좀 판단하기 때문에 이 1700원 선 터치하고 상승만 크게 해준다면 지금 1900원대까지 다시 돌파 가능성은 충분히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계속 3일에서 5일 정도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봤을 때 1700원 선 다시 터치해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종목별 매매 동향 한번 볼게요.
오늘 사실은 이제 코스피 코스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코스피 코스닥이 좋진 않았고요. 그리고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2400포인트 지지선 일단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3거래일 동안 계속 하락 흐름으로 좀 흘러갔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상승을 막 시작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한 2주 정도 횡보하다가 상승을 막 시작했는데 막 한 3일 상승하고 갑자기 일주일 빠지고 요래 버리니까 사실 지수가 꺾이면서 이런 기술주나 성장가치주들은 다 하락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해야 될 건 결국에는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 제가 만약에 이 대한전선 실적도 안 좋고 뭐 미래 성장 가치 모멘텀 이런 전반적인 펀더멘탈 부분도 좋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진원생명과학처럼 비중 축소를 얘기를 했을 겁니다. 아니면 rebalancing을 대처를 해야 되니까. 근데 대한전선 같은 거 떨어지면 물량 계속 모아 가셔도 저는 나쁘지 않은 종목이라 생각해요. 대신에 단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대한전선을 사실상 들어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물량을 계속 나는 모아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찬성이에요. 사실 물량을 계속 모아 가셔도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2,000원 이상에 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2,000원 이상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물량을 지속적으로 계속 좀 모아 가주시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의 모멘텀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수주고도 굉장히 연일 작년 대비 재작년 대비 계속 사상 최대치를 찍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결국엔 실적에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이게 실적에 반영이 되면 굉장히 저는 실적 부분 그리고 신사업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 앞으로 전망은 굉장히 뚜렷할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00원 이상이신 분들은 계속 평단가를 좀 낮추는 대응을 해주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8881님 감사드리고, 보슬비님, 고고고님 감사드립니다. 원덕근님 감사드리고, 한상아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주식이에요. 어려운 주식은 맞아요. 대한전선 종목 자체가. 초록뱀미디어도 좀 노력을 하긴 해야 돼요. 평단가를 어느 정도는 낮춰놔야 됩니다. 지금 10,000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일단 금숙님 감사드리고요. 빨간주식님 감사드립니다. KC는 제가 방송 조금 조금씩 해드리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KC도 계속 조금 조금씩 모아 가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트나님, 바겐세일입니다. 저 이런 거 삭제하지 않아요. 대덕 바이오 초록 뭐 하나 오르는 게 없어요. 다 올랐죠? 다 KC 대덕전자 3차에도 KC도 몇 번을 사고팔고 많이 했습니다. 이분이 놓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하트 눌러드릴게요. 그래도 금숙님 감사합니다. 근데 요런 거는 이런 분들은 저는 조금 별로 좋아하진 않는 게, 못 따라가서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이 못 따라가서 놓친 거를 여기 와서 이제 화풀이 하면은 저는 할 말이 없고, 그리고 제가 뭐 종목을 사라 마라 이래라 저래라 말씀드린 적도 없어요. 솔직히 저는 제가 들어가는 종목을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따라올 사람은 잘 따라와서 수익 보는 사람 많고요. 그러니까 저런 분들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굳이 제가 저런 거를 삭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당당하기 때문이죠. 제가 들어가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제가 팔라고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대신에 책임감 갖고 제가 종목들을 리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제가 들어가 있기도 하지만 같이 들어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기 때문에 책임감 가지고 하는 것 뿐이고요. 뭐 저런 거에 있어서 저 별 신경은 안 씁니다. 어쨌든 궁금하신 거는 항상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웬만한 선에서는 피드백 항상 드리려고 노력하니까요. 댓글 남겨주시고 주말 잘 보내셔서 이제 내일 다시 또 좋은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